30레벨 미만 기준으로 이것보다 복잡하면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돈을 많이 버는 그런 무역은 있어도 이것만큼 간단하면서 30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 무역은 단언컨대 없거든요. 편도 최대 30분 기준으로 할 수 있는 그 무역 루트 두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영상을 안 보고 왔다? 그러면 제가 지금 설명하는 게 의미가 아예 없어요. 먼저 보고 와야지 최대한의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. 참고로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 영상은 대항해시대 오리진 무역의 기본이라고 저는 장담하기 때문에 꼭 보고 오시는 걸 일단 추천을 드립니다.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무역은 카리브 대표 향신료인 바닐라를 활용한 무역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 바닐라 같은 경우에는 2023년 8월 패치로 러시아 문화권 기준으로 단가가 100% 상승한 무역이거든요. 이 얘기만 들어봐도 일단 개꿀이죠. 그러면은 30레벨 이하인 초보자 기준으로 이 바닐라를 샀을 때 팔아야 될 지역은 어디냐? 바로 여기입니다. 발트해에 위치한 그 상트페테르부르크란 지역이 있어요. 바닐라를 최고 우대해주는 그 도시 중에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갈 수 있는 도시가 여기 상트페테르부르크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지가 따로 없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단가가 얼마냐? 79레벨인 제 기준으로 여기 상트페테르부르크에 바닐라를 팔면은 최소 1.6만 두카트입니다. 근데 이거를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 오른쪽 상단 보시면은 제가 40초 분량으로 찍어둔 쇼츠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. 네, 이것도 8월에 찍어놨던 영상이니까 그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무역은 이 소다섬 무역입니다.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바닐라 무역의 대안이거든요. 이 바닐라의 경우 이 향신료이기 때문에 교역품이 많이 나오는 성수기와 교역품이 적게 나오는 비수기라는 개념이 존재하거든요. 비수기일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바닐라 무역을 하고 싶어도 교역품 수량 자체가 적게 나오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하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. 근데 이 소다섬 무역은 좀 달라요. 여기서 이 소다섬 무역이 무엇이냐? 이 소다섬에 있는 모든 보석들을 다 사가지고 보석을 잘 쳐주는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제외한 요 지역들 있죠. 여기를 우리는 이제 북유럽 지역이라고 불리는데 요 지역에다가 보석을 판매하는 게 소다섬 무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강카스톨님, 근데 보석도 제가 알기로는 이 성수기 그리고 교역품이 적게 나오는 그 비수기라는 개념이 있지 않냐라고 질문 주실 수 있어요. 맞아요. 보석도 성수기 비수기 개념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소다섬은 특이하게 2023년 8월 여름에 나온 이벤트 섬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보석 수량이 늘 성수기 기준으로 많이 산출돼요. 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렸던 바닐라 무역과 달리 이 소다섬 무역 같은 경우에는 1년 365일 언제든 가능하거든요. 하지만 이 바닐라와 비교했을 때는 아무래도 수익성이 좀 떨어지죠. 여기서 이제 다이아 빼고는 이 루벨라이트, 토파즈, 공작석, 만원은 맛있는 교역품들이 아니기 때문에 바닐라처럼 이제 단거리면서도 엄청나게 막대한 이득을 얻기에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굳이 대안이라고 하면은 이 소다섬을 이제 말씀드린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다섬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수기 비수기가 없기 때문에 늘 성수기이기 때문에 단가를 잘 쳐주는 이 다이아몬드를 잘 파밍할 수 있고 또 이런 거를 이제 여기다가 쉽게 팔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거리도 가까워요. 다이아가 나오는 지역인 여기랑 비교했을 때는 좀 가까운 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제 두 눈으로도 봐야지 좀 이게 체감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또 준비를 해놨습니다. 오른쪽 상단 가보시면은 8월 기준으로 올린 그 쇼츠 영상이 있거든요. 저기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 설명드린 것 같으니까 네, 잠깐 제 채널 얘기 좀 하고 영상 녹화를 진행할게요. 현재 제 채널은 겸업 금지 때문에 제가 수익 창출 없이 방송을 진행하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그 유일한 원동력은 그 여러분들의 어떤 구독 그리고 <laughs> 좋아요 뿐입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좀 유익하다고 생각되시거나 저를 조금이라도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, 좋아요랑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까 설명드렸던 그 두 가지 무역 있잖아요. 네, 바닐라 무역과 소다섬 무역. 이 무역은 사실 유통기한이 있습니다. 언제냐? 30렙까지입니다. 30레벨을 찍기에 최적의 그런 무역인 건 맞아요. 간편하면서도 쉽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다는 그 측면에서는요. 그러면서 수익성이 높으니까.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다른 무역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여담으로 여러분들이 굳이 이 무역을 하지 않더라도 물물교환이라는 그런 교역이 있거든요. 마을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무역이 있는데 그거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숙련도가 있으시면은 굳이 이 무역을 하진 않으셔도 돼요. 그만큼 어떤 시간 쓸 수 있는 그 여유도 있으시면은. 네, 뭐 그런 거랑 별개로 굳이 이 무역을 하고 싶은데 30렙 이후부터는 왜 하지 말라고 했느냐. 첫 번째는 이 30레벨부터 여기 오른쪽 하단 보시면은 그 여기 보이시나요? 이제 입장 조건? 여기 이 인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그 중동 내지 아랍으로 불리는 요 지역들, 요 지역의 그 입장 조건이 레벨 30이에요. 그리고 이 레벨 30부터 이제 열리는 그 교역품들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. 다양하고 성수기 비수기 불문하고 언제든 할 수 있는 그런 무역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만큼 더 좋은 무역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죠. 그렇기 때문에 인도뿐만 아니라 동남아 지역이라든지 동아시아, 호주에서도 진짜 상당히 좋으면서 편한 무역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30레벨이 됐으면은 완전 초보자 티를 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아까 설명드렸던 두 가지 무역은 배가 느린 초보자 때나 편합니다. 초보자는 기본적으로 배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제 30렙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가는 그 시간이 여러분들이 초보자 때 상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카리브 간다든지 상트에서 여기 소다섬 간다든지 그 체감이랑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30레벨 기준으로는 배가 상당히 빨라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무역에 대한 손이 덜 가면서 인도라든지 동남아 같은 그런 고수익 무역을 여러분들이 추구하게 되실 겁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 무역을 또 30레벨부터는 또 다른 무역을 추구해야 되는 이유가 20레벨부터 그 초보자 관세 우대가 약해지기 때문이에요. 아마 여러분들이 25레벨부터는 거의 관세 혜택이 없어지기 시작하더니 30레벨부터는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 국가, 즉 동맹항에서 무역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교역함에 있어서 세금을 상당히 많이 떼지기 때문에 기존 무역보다는 국가 상황에 맞게 무역 루트를 다변화해야겠다는 그런 필요성이 여러분 스스로 느껴지실 거예요. 이런 세 가지 이유들 때문에 30레벨부터는 아까 설명드렸던 소다선 무역과 바닐라 무역을 졸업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럼 이것으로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네, 그럼 여러분 순항하시고 안녕히 가세요.